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온정원입니다. 여기는 주방 베란다입니다. 여기 안 좋은 요 다육이들 피신 왔고요. 여기 잎꽂이 아이들도 이쪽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베란다에 있는 것보다는 이쪽에 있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데리고 들어온 아이들입니다. 여기 방울복랑금은 지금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아요. 잎장을 많이 떨구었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 아이 그냥 키우던 곳에 계속 두었으면 좋았을 텐데 계속 옮겨 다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걸이대에 둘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요. 걸이대가 너무 뜨거울 것 같아서 처음에는 에어컨 실외기 위쪽에다가 올려놓았었어요. 그랬다가 에어컨을 틀기 시작하면서 다시 이쪽으로 데리고 왔거든요. 그랬더니 적응을 못하고 환경 적응을 못하고 이렇게 잎을 많이 떨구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잎장도 동글동글하니 많이 예뻤었는데 지금 많이 길쭉해지고 안 예뻐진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금들은 거의 다 떨어지고요. 금 잎장이 더 많이 약한 듯 싶어요. 이렇게 다 떨어진 거 보면요. 다시 가을 되면 예뻐질 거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요 온슬로우가 걱정입니다. 요 온슬로우 봄에 엄청 예뻤던 아이였거든요. 색감도 아주 예쁘고 예뻤던 아이였는데 지금 걸이대 밑에 요 아이 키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걸이대에서 떨어지는 빗물이 이렇게 조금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이 조금 가장자리 쪽으로 놔뒀었거든요. 가장자리 쪽에 놔두면 햇빛을 조금 더 볼 수 있어서 그쪽에 놔두었더니 그 끝에서 빗물을 많이 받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미처 마르지도 못하고 이러면서 이렇게 잎장들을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지금 요거는 더 물러서 지금 이렇게 된 것 같고요. 요런 잎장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촘촘하지 않고 이렇게 얼기설기 이렇게 있죠. 이게 제가 안 좋았던 잎장들을 이렇게 생겼었어요. 그 잎장들을 다 떼어줬더니 이렇게 틈이 많이 생겼었는데 다시 살아날까 싶었는데 보니까 계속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니 이 아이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줄기나 이런 데는 그래도 괜찮아 보였거든요. 그래서 다시 살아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런 게 아니었나 봅니다. 이렇게 이 아이 지금 잎장 떼어보면 요 끝에는 괜찮아 보였거든요. 그래서 다른 이렇게 안 좋은 잎들만 떼버리면 다시 좋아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더 좋아지지 않고 계속 이런 잎들이 계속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은 조금 회생불능인 것 같습니다. 요 아이 다 한 몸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뽑아서 새로 한번 살릴 수 있는 아이들 살려볼까 싶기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다 살면 살았지 따로따로 살린다고 사라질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한 몸으로 한번 살아나면 좋겠다 싶어갖고 이렇게 놔뒀는데 살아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 작은 잎장도 한번 떼볼게요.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잎장을 떼었거든요. 끝에는 괜찮잖아요. 그쵸? 그래서 다른 데 괜찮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랬더니 계속 요런 잎이 계속 발생하고 있어요. 처음 있는 일이라 이게 어떤 현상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걸이대 밑에서 자라던 아이였는데 요 아이의 이름은 몰랐었지만 엄청 예쁘고 꽃처럼 이렇게 크던 아이였거든요. 노랗게 물도 들고 아주 예뻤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거 잎장 정리도 해주고 하면서 다시 요 아이도 다시 걸어놓은 아이였는데 그 자리를 바꾼 그 자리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기하게 예쁜 아이들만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요중에 요 아이 제일 예쁘다 생각했거든요. 요 아이랑 요 아이 제일 예쁘다 생각했는데 요 두 아이가 지금 이렇게 안 좋아요. 그래서 너무 속상합니다. 이것도 지금 모둠으로 이렇게 바구니에 심어놓은 아이들이었거든요. 이름 모르는 아이들하고 지금 여기 펜타드럼하고 여기는 백봉 이렇게 지내고 있었어요. 요 백봉은 제가 백봉 데리고 와서 적심한 아이, 그 위쪽에 적심한 아이 여기다 심어준 아이였거든요. 요 아이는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꽃처럼 이렇게 잎을 모으고 예쁘게 크고 있다가 지금 이쪽으로 옮겨 주었더니 이렇게 살짝 웃자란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집시금입니다. 이 집시금은 조금 햇빛도 많이 싫어하는 것 같고 해서 이쪽으로 옮겨주었습니다. 색깔은 모두 뺐어요. 그리고 여기는 베이비 핑거고요. 여기는 원종 프리티, 그 옆에는 방울복랑. 요 방울복랑 위에 적심 많이 해줬던 아이인데 그 밑에서 따글따글 자구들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러블리 로즈고요. 그리고 여기는 릴리스나 금입니다. 여기는 세데바리아고요. 이 아이도 색감은 많이 뺐지만 그래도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상태가 조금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이렇게 옮기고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베란다 난간 사이에서 이렇게 크고 있던 아이였는데 여기 생장점이 조금 검게 변하고 조금 안 좋아 보였어요. 그래갖고 이쪽으로 옮겨주었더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라일락 잎꽂이 하나이고요. 이 아이는 처음 제가 라일락 시작했을 때 이렇게 실패한 아이였어요. 그래서 그 잎을 가지고 이렇게 잎꽂이를 했는데 이렇게 예쁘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초연 잎꽂이고요. 여기는 스파이시입니다. 이 스파이시는 지금 예쁘게 이렇게 다져지고 색감도 노랗게 됐었는데 지금은 색감을 뺐지만 그래도 예쁘게 크고 있고요. 여기는 피어리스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이제 딱 3년 되었어요. 3년 돼서 이제 4년차 돼가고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이 아이는 라일락 잎꽂이입니다. 이 아이는 작년 여름에 잎꽂이 했던 것 같아요. 작년 여름에 잎꽂이해서 이렇게 키우다가 올 봄에 5월에 이렇게 분갈이 해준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해리와슨 금입니다. 이 두 아이는 해리와슨 금 잎꽂이에서 이렇게 큰 아이들이고요. 저쪽 옆에는 여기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아이 2016년도부터 키웠던 아이예요. 엄청 오래된 아이인데 더 크지는 않고 이렇게 작은 소분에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프리티고요. 여기는 봄에 아주 예뻐졌었던 그 웨스트 레인보우인데 지금은 이렇게 색감도 빼고 약간 웃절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도테랑이에요. 도테랑 이렇게 크고 있고요. 이거는 이름 모르는 아이 크고 있는 아이고, 그리고 여기는 레이디스 핑거입니다. 이 아이도 색감은 다 뺐지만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보나입니다. 보나 적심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삼두로 이렇게 나와서 예쁘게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희성입니다. 여기 희성 올 겨울에 제가 이렇게 다 적심해서 여기에 이렇게 심어준 아이들인데 지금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통통해, 잎장도 많이 통통해지고 엄청 따글따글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지난번에 깍지 발견돼 갖고 이렇게 방제도 해주고 했던 아이예요. 이 아이 포르투나입니다. 포르투나 색감도 다 빼고 했지만 아주 예쁘게 이렇게 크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아이 루비스타입니다. 이 아이도 깍지가 생겨갖고 방제해주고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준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 주방 쪽은 이렇게 지금 창이 그래도 조금 넓은 편이에요. 이렇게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햇빛도 너무 세지 않고 해서 여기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라온정원이었습니다.